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타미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남은 하반기 시월부터 십이월까지의 나의 귀인운을 한번 살펴보려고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앞에 네 묶음의 카드 파일 중에서 여러분께서는 음, 나의 귀인인 것 같은 느낌을 뿜뿜 뿜어내는 카드 파일을 하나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어, 뒷면을 보시고 고르시기 어렵다 하시면 조금 이따 제가 올려드리는 음식과 그리고 색깔을 보시고 고르셔도 됩니다. 먼저 오 초 정도 여유 드릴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파일부터 떡볶이와 김밥, 그리고 핑크, 두 번째는 파전과 막걸리, 그리고 파랑, 세 번째는 삼겹살과 쇠주, 그리고 보라, 네 번째는 치킨과 맥주, 그리고 초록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는 다 고르셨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첫 번째 떡볶이와 김밥, 그리고 핑크부터 리딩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떡볶이와 김밥 그리고 핑크를 선택해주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의 귀인운의 흐름. 자, 언제 나타날지 그리고 어떤 성향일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살펴보면은, 음, 지금 여러분께서는 내가 어떤 추진하고 있는 일이 있는 것 같아요. 나의 프로젝트라던가 일이라던가 사업 아이디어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준비 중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직 뭐 이렇게 시작이나 런칭을 한 상태는 아닌 것 같고, 일단 그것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핵심 기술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자원이 좀 필요해요. 뭐 금전적일 수도 있죠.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아직 좀 부족해서, 어, 좀 보류, 뭐 미루고 있는 상태이신 것 같고, 어, 그치만 여러분들은 이런 장애물은 있지만은 잘 버티고 있어요. 이제 숨고르기 하시면서 요것을 어떻게 내가 한번 구현해낼 것인가, 구체화할 것인가, 현실화할지를 지금 버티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 세상에 내놓지는 못했더라도 이것을 이제 런칭하기 직전, 결승전에 지금 다 오고는 있어요. 음, 그런 상황이 아니신 분들은 다른 카드의 리딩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이 얘기가 또 완전히 다르게 진행될 수 있으니까. 그럼 저는 계속 진행을 할게요. 어, 여러분들이 그 귀인의 성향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의 귀인은 양자리시거나 아니면 양자리의 그 성향을 가지신 분인 것 같아요. 굉장히 대담, 대담하고 또 추진력도 좋고 에너지가 굉장히 왕성해요. 그러니까 열정이나 이런 자신감 이런 것들이 막 만만, 자신만만 이런 분들. 음, 자신감도 좋고, 어, 그리고 성격도 급해요. 그러니까 뭔가 속전속결, 그러니까 머뭇거리는 거, 이렇게 지연되는 거 이런 거 좀 못 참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인내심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죠. 어, 그리고 이분은 좀 주변보다는 일단 자신이 우선인 분이신 것 같아요. 일단은 좀 약간 리더적인 성향도 있으시고, 어, 그래서 타인의 시선을 별로 신경 쓰지는 않는, 않으시는 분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하나를 정하고 목표가 있으면은 일단은 뛰어! <laughs> 이런 스타일이실 그런 분, 그러니까 직선적으로 돌진하는 분, 음, 결과는 내가 나중에 좀 생각을 해보자 <laughs> 이런 분. 근데 이분이 또 좋은 게 뭐냐면은 뒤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막 기억하고 막 이런 거는 잘 없으시고, 또 너무 미래를 생각하지도 않으시고, 그러니까 딱 현재, 지금을 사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뭔가를 하고 있어요. 항상 뭔가를 하고 있어서 바쁘고, 뭐 이렇게 빈둥빈둥 이런 모습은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음, 이런 분을 만나셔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어떤 부분이 해결이 될 건가, 이런 귀인을 만나서. 어, 그러네요, 여러분. 음, 일단은 여러분들이 음, 그 막힌 부분 있잖아요. 그게 막 금전적으로 막혔다 하면은 그분한테 좀 지원을 받거나 아니면 그분이 이렇게 연결해줘서 투자나 후원 이런 걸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지원은 단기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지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안정된 상황이 될 것 같고, 어, 특히 여러분이 금전 문제나 그 재정적인 부분으로 이게 시작되지 않았다, 어떤 것을 마무리하지 못했다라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것의 원동력을 얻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성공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를 마무리시키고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만들기 직전에, 런칭하기 직전에 뭐 금전적으로 한 부분이 안 되어서 여러분이 시작을 못하고 계셨다면 이 귀인을 만나서 그 부분을 메꾸고, 그리고 이제 세상에 여러분의 그것을 이렇게 짠 하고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가 클리어되고 이 단계로 넘어가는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분을 만나려면은 여러분이 어떻게 하셔야 하느냐 보면은, 음, 그러네요. 여러분, 지금 마인드 전환이 좀 필요해요. 내가 너무 긴장을 하고 있거나 너무 걱정을 하고 있거나 스트레스가 쌓였다 하면 요거 좀 풀어주세요. 어, 생활 리듬도 좀 찾아보시고요. 여러분이 걱정하시느라 밤에 이렇게 잠도 못 주무시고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충분히 좀 휴식을 취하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주변에 여러분, 음, 좀 지원을 요청해 보세요. 이렇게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왜 좀 이렇게 알려주시고, 그러면 또 이렇게 도움 도움으로 소개 소개로 이렇게 올 수 있거든요. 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좀 알려보시고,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생각 이런 거는 좀 떨쳐내고 긍정적인 그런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어, 그리고 근데 뭐 만약에 지금 본인께서 뭐 걱정이나 우울해서 내가 회복되고 있다 하면 그건 좋아요. 여러분 잘하고 계시니까 그 마인드 그대로 쭉 유지하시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주변에 여러분 어떤 뭐 사소한 뭐 대립, 뭐 반대, 뭐 그리고 장애물 요런 것 좀 경쟁 이런 게 있어도 그걸 물러서지 말고 한번 적극적으로 뛰어들어 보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에너지가 좀 다운이 되고 있고 그런 것에 좀 참여하고 싶지 않고 피하고 싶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 어떤 혼돈과 <laughs> 무질서, 대립, 경쟁 이런 것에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를 하면서 그 과정 안에서 아니면 그 무리 안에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나 아이디어, 뭐 힌트 이런 게 나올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브레인스토밍 같은 그런 상황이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도대체 이 회의나 이 이야기들은 아무 쓸모가 없는 것 같고 정신만 산만하고 이게 무엇에 도움이 되는가 이렇게 보여도 그런 대중들의 어떤 지혜, 지성들이 모여가지고 더 좋은 그림이 나오듯이 여러분도 그런 일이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좀 참여해 보시면은 좋겠어요. 그런 과정에서도 귀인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제일 중요한 언제 만나느냐, 그렇죠? 시월, 십일월, 십이월. 자, 보면은 음, 여러분 시월에 만나겠네요. 카드의 배열로 봐서는 여러분 시월에 그 귀인을 만나셔서 어, 가지신 그 문제들을 해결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눈 크게 뜨시고 어, 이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마지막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김밥과 떡볶이 그리고 핑크를 선택해주신 여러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막걸리, 파전 그리고 어, 파랑을 선택해주신 여러분들의 귀인에 대한 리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의 현재 상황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 지금 이게 여긴 확실히 애정관계인데 애정관계가 <laughs> 아니신 분들은 음, 다른 카드 리딩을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상황이 지금 여러분은 상대가 있는데 다른 이성이 등장하는 경우인 것 같아요. 어, 그게 아니라면은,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아니면은 그 상대방분 두 분 중에 한 분이 벌써 상대가 있어요. 근데 이 분에서 여러분이 뭐 다가간 새로운 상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에게 새로운 상대가 왔을 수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면은 음, 남친 여친과 재결합한 상황일 수 있고, 뭐, 전 여친, 아, 전 여친, 전 남친, 뭐, 아니면은 그 결혼하신 분들이라면은 그 전 남편, 전 부인과 또 재결합한 상황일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새로운 이상이 들어, 이성이 들어온 그런 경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상황이 아니시면 여러분, 음, 다른 카드 파일의 리딩을 들어주시면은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여러분 상황은 그런 상황이에요. 시작 다시 하면 진행을 할게요. 그러니까 이 새로운 들어온 이성이 음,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그러니까 되게 어, 매너도 좋으시고 멋쟁이시고 또 지적이면서도 굉장히 감성적인 인물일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음, 그리고 되게 화려하시면서도 섬세해요. 이분은 좀 리더십도 있고, 그리고 자유로운 사고를 가지신 분이라 뭐 이야기를 하면 되게 재미도 있고, 어, 근데 이분이 좀 여러분들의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역할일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게 지위가 좀 있거나 뭐 나이가 많으실 수도 있죠. 여러분보다 나이가 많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뭐 멘토 역할을 하시는 분일 수도 있고, 이분이 처한 환경 자체가 좀 여유 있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음. 그런 분이 여러분에게 지금 들어온 것 같은데, 일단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애정적인 부분에 고민이 있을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이때 나타나는 귀인의 성향, 이제는 귀인입니다, 여러분. 귀인의 성향은 쌍둥이 자리이거나 아니면 쌍둥이 자리의 그 성향을 가지신 분일 수 있어요. 이분은 굉장히 다재다능하신 분, 귀인은. 어, 그리고 융통성도 있고, 그래서 뭐 꾀돌이, 꾀순이 이런 분일 수도 있고요. 음, 되게 생기발랄하고 명랑한 분위기예요, 이분이. 그리고 말을 되게 잘하셔가지고 되게 조리 있게 잘해서 이분이 말씀하시면 다 이렇게 설득당하는 <laughs> 그런 능력자이시기도 하고, 그리고 이분은 되게 호기심 천국이에요. 그래서 막 넓게, 얕게 아는 것도 많아요. 그리고 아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뭐 사람들과도 좀 쉽, 쉽게 쉽게 이렇게 친해지시는 그런 성향, 음, 그런 매력을 가지셨, 가지셨고, 그리고 또 기계 이런 것도 좀 잘 다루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분은 의사소통 방식이 되게 자유롭기 때문에 막 상대방을 구속하거나 막 그렇게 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연락에 막 집착하거나 이런 분은 아니신 것 같고, 뭐 되면은 연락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가 보다. 되게 좀 쿨한 <laughs> 그런 분도 계시, 그런 성향을 가지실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 귀인을 만나셔서 여러분의 그 어려운 부분, 고민되는 부분이 어떻게 해결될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은 이 귀인을 만나신다면은 지금 혹시 어느 정도 마음이 돌아서신 상황이신가요, 여러분? 어, 싫증을 느꼈거나 기존의 상대에 대해서 어, 내가 그 새로 들어온 다른 상대에 대해서 마음이 어느 정도 가셨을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카드로 보면. 그래서 그 좀 틀어졌던 연인 사이라던가 좀 다툼이 있거나 트러블이 있는 그런 연인 사이, 좀 멀어진 관계를 정리할 것 같아요. 이 귀인이 뭐 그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고 여러분께서는 선택을 하시는 거지만은 어, 그런 관계 정리가 보이는데 이런 <laughs> 귀인을 만나시려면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한번 볼게요. 일단은 음, 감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컨트롤 좀 하셔야겠네요. 만약에 지금 좀 불안하거나 내가 너무 변덕이 있나? 뭐 자, 그, 그럴 수도 있죠. 뭐 여러분이 지금 애, 애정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또 자기 비판 이런 걸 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요. 어, 일단 감정의 어떤 통제권, 내 감정에 혼란이 있으면은 정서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흔들릴 수 있잖아요, 지금. 음, 그런 걸 좀 평정하게, 평정시키시고, 어, 감정 컨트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좋으실 것 같고, 귀인을 만나려면은 일단은 혹시 누가 여러분에게 감정을 조정을 하려고 하거나 좀 뭐 가스라이팅도 포함이 되겠죠. 그렇게 하려는 사람이 있으면 벗어나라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좀 상담자를 찾아보시는 게 좋겠네요. 상담자가 귀인일 수 있겠네요. 음, 그래요. 그리고 좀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세요, 여러분. 적극적으로 좀 찾아보시고 여기저기 좀 이렇게 알아보시고 이동해보시고, 어쩌면 지금 드는 생각이 여러분 귀인이 이 상담자일 수도 있는데 귀인이 근데 이 귀인이 새로운 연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요즘 여러분은 어, 물론 case by case지만 음, 그러네요. 뭐 귀인이 그냥 상담자 역할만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어쩌면 이 카드로 봐서는 귀인이자 곧 상담자이자 여러분의 새로 들어온 이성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귀인은 언제 만나시는가 볼게요. 음, 땡키, 이 귀인은 여러분 카드상으로 시월에 만나시겠네요. 음, 바로 시월에 만나셔서 여러분은 그 귀인의 어떤 조언이나 도움을 받으셔서 기존 관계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여러분, 어, 좋은 결정을, 여러분에게 맞는 결정을 하시기 바라고요. 자, 파전과 막걸리 그리고 파랑을 선택해주신 여러분들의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삼겹살과 쇠주 그리고 보라를 선택해주신 여러분들의 귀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일단 여러분 상황부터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상황이, 아이고, 힘드시구나. <laughs> 여러분 지금, 음, 뭔가 지금 지연되고 있어요. 뭐 기다리고 있는 소식이 있는데 그게 연락이 오지 않고 있죠. 음, 그러네요. 이게 만약에 뭐 금전이라면은 이 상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해결할, 해결하려고 했던 그 사람의 연락이 늦어지고 있거나 아니면 연락이 안 되고 있어요. 그 연락이 와야 이게 해결이 되고, 그다음에 재회나 뭐 애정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어, 상대방의 연락이 없거나 아니면 이분이 아예 이유도 몰라요. 잠수를 타신 상황일 수도 있고, 어쩌면 연락이 왔었어도 여러분이 바라는 그런 방향의 연락은 아닐 수도 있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 여러분의 상황이 이러신데 이 상황이 아니신 분들은 일단 다른 카드 파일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계속 진행을 할게요. 근데 여러분의 귀인의 성향은 천칭자리거나 아니면은 천칭자리의 성향을 가지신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사교적이시고 매너도 있고 인간관계에 대해서 처세술이 좋아요, 이분은. 음, 그러니까 공정함과 그런 균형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몸에 배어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이분은 그냥 born to be인 거죠. 너무 친하거나 너무 멀지도 않은 딱 기분 좋은 거리, 그러니까 되게 질척거리지 않는 스타일, 인간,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상쾌한 분? 이런 분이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상대방이 하는 만큼 이렇게 본인도 이렇게 대하는데 그게 나쁜 의미로 그런 게 아니라 이분들은 이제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거죠. 감정적인 균형, 그런 어떤 물리적인 균형, 이런 것들을 좀 맞추려고 하시기 때문에 뭐 본인이 너무 과하게 막 상대방에게 다가가거나 뭘 준다거나 이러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딱 적당하게 이렇게 유지하시는 그런 귀인이신 것 같네요. 음, 사회적인 능력도 좋아서 이분은 뭐 외모도 되게 깔끔하신 커리어 우먼, 뭐 여자라면은 남자분들도 마찬가지로 되게 차가운 느낌을 줄 수도 있지만은 내면까지 까지 냉정하거나 그런 분은 아니세요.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자기가 흐트러지는 걸 싫어하는 그런, 그런 것뿐. 음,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시고 꾸준하게 자기의 목표를 세워서 노력하는 그런 분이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의 그 귀인을 만나신다면은 여러분의 그 현실적인 부분이 어떻게 해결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 만약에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금전이라면은, 어, 금전이 순환이 돼요. 그러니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좋은 조건으로 예를 들어서 뭐 돈을 내가 빌려 쓴다거나 아니면 받을 수가 있고, 그 귀인이 중재를 해서 도와줘서 중간에서 뭐 연결을 해준다거나, 음, 소통의 계기를 마련해 주거나 어떤 절충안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타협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상황. 어, 뭐 애정이라면은 내가 이 귀인을 통해서 이 끊어졌던 상대와 연락이 닿거나 아니면은 그 잠수를 탔다면 잠수 탄 이유라도 내가 알게 되는 건 거죠. 어, 그래서 그 원래 상대와 여러분과의 뭐 관계가 잘 안 되더라도, 어, 여러분은 그 인간관계라던가 뭐 애정관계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서적으로 성숙할 수 있도록 이 부분이 좀 끌어주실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여러분의 그 귀인을 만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보면, 음, 여러분 일단 긍정적인 마인드 가지시고 일단 좀 사람을 만나보세요. 지금 뭐 사람 만나고 밖으로 나가는 게 힘들지만, 어, 좀 조심조심 하셔가지고 그래도 어려운 시기지만은 한번 다시 좀 기운을 차리셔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좀 다른 사람들을 만나보시고, 그리고 이 귀인이 아까 천칭자리거나 그 성향을 가졌다고 했는데 제가 아는 천칭자리들은 먼저 누가 다가왔을 때 거절하거나 내치지 않아요. 이분들은 뭐 오는 사람 막지 않고 가는 사람 잡지 않는다 이런 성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나자, 나 좀 도와줘 뭐 이렇게 했을 때 매몰차게 거절하거나 싫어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 그런 분들을 찾아보시고, 그리고 좀 감정을 공유해 보세요, 여러분. 음, 감정이 지금 굉장히 좀 우울할 수 있고 up and down이 심할 수 있어요. 기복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거 좀 컨트롤 해보시고요. 좀 멘토를 찾으셔서 같이 한번 걱정을 나누어 보시는 그런 상황을, 그런 노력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일 중요한 그러면 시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언제 만나시느냐? 시월, 십일월, 십이월. 여러분은 십일월부터는 만나시겠네요. 십일월, 시월보다는 십일월부터 만나서 십이월에도 확실히 늦어도 십이월에는 만나요. 그러니까 십일, 십이 한번 요때 한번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꼭 귀인을 만나셔서 지금 여러분들이 가진 그 문제점 부분들이 시원하게 해소될 수 있는 이천이십 년에 마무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겹살과 세주 그리고 보라를 선택해주신 여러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치킨과 맥주 그리고 초록을 선택해주신 여러분들의 귀인운, 자, 이천이십 년 남은 귀인운을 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여러분의 지금 처하신 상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께서는 어, 지금 좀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싶으시겠네요. 여태까지 혼자 너무 이렇게 막 고군분투 해오셔가지고, 어, 이제는 인내심도 좀 바닥이 나셨을 것 같고 너무 지치셨고 좀 포기하고 싶고 내려놓고 싶다 하실 수 있어요. 어, 내가 독립적으로 뭔가 일을 진행해 왔거나 아니면은 가정을 위해서 내가 좀 혼자 고군분투 해오신 분들도 계셨을 것 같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나 혼자 노력을 많이 해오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 이런 상황이 아니시라면은 다른 카드 파일의 리딩을 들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계속 진행을 할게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만나게 되실 귀인의 성향은, 음, 이분은 사수자리이거나 아니면 사수자리의 성향을 가지신 분이실 것 같아요. 사람 자체가 굉장히 명랑하고 밝아요. 솔직하고 정직하시고 좀 올곧은 그런 성향이신 것 같고, 뭐 그러다 보니 당연히 뭐 원만한 대인관계의 소유자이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를 남에게 나누어 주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거 막 알려주는 거 좋아하고 남 돕기 좋아하시고, 어, 약간 선생님 같은 그런 <laughs> 스타일이실 것 같네요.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막 뭘 주려고 하는 그런 성향도 있으시고, 음, 생각도 되게 유연하세요. 그러니까 나이가 있으셔도 뭐 위아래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들하고 이야기도 잘 되고, 나이가 어려도 그렇고 나이가 많아도 그렇고, 그러니까 좀 사람이 이해심이 있고 좀 수용, 수용력, 이렇게 포용하는 그런 능력이 좋아요. 음, 정신이, 마인드가 젊, 젊으신 분, 되게 열정적인 그러신 분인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이분을 만나게 되면은 여러분이 이 상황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아주 좋아요. <laughs> 일단 이분을 만나면은 여러분이, 어, 동업자나 조력자를 만날 수 있고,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주선을 해줄 수도 있고, 어쩌면 귀인이 같이 여러분과 팀워크를 이룰 수도 있죠. 이거는 협업, 콜라보레이션 이런 걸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혼자서 너무 힘들었다면은 파트너십을 형성하셔서 다 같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 일단 그리고 여기 이렇게 킹 펜타클이 나온 걸 보면 여러분 금전적으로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금전적인 지원이나 어떤 후원, 투자를 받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편안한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될 거예요. 이게, 음, 좀 단기적인 한 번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좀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풍성한 그런 환경 이런 걸 마-, 마련이 될 테니까 좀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분을 만나려면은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여러분이 귀, 귀인을 만나시려면은 지금 혼자서 막 너무, 너무 고군분투하고 있거나 번아웃 상태라면은 여러분 잠깐 좀 내려놓으시고 쉬는 시간 가지세요. 그러니까 조금 멈춰놓고 관점을 바꿔보는 그런 상황, 역발상? 왜냐면 매달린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똑같이 뭔가를 진행하기보다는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탈 수 있으니까 좀 내려놓으시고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좀 역발상하고 리셋하는 그런 시간. 그리고 좀 아무것도 아닌 일 그런 일 해보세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뭐 이거 해서 뭐 해, 이런 것들 괜찮습니다. 좀 재미있는 시간, 그러니까 어렸을 때 우리 그냥 하던 뭐 놀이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좋고, 여러분들이 지금 뭐 그냥 나 이거 하고 싶어 이런 일들, 뭐 소소하지만 이런 일들 먼저 재미있는 음, 그런 것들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어, 그리고 좀 새로움을 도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새로운 상대, 새로운 만남 자리, 그러니까 새로운 자리에 좀 참석을 하시면 좋겠어요. 지금과는 좀 다른 거, 어, 좀 우리 그렇죠. 뭐 안 하던 짓 한번 해보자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럼 그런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이 귀인을 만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죠. 언제 만나시나? 시월, 십일월, 십이월. 어, 여러분은 시월 달에 바로 만나실 것 같아요. 뭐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다 좋은 그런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음, 시월부터 만나셔서 그냥 쭉 그분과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의 그 귀인을 꼭 찾으셔서 음, 그 지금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지친 짐을 귀인에게 좀 이렇게 풀어놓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팀워크의 카드도 나왔으니까, 그리고 안정적인 지원, 이런 투자 이런 것도 후원도 있으니 여러분들의 그 힘든 짐을 내려놓으시고 좀 더 즐겁고 재미있는 남은 이천이십이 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치킨과 맥주 그리고 초록을 선택해주신 여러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